오늘도 10월 다락방 기도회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각 가정에서 우리 다락방 기도회 온라인으로 우리 참여하고 계시지만 여러분 지금 예배하는 그 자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제단이 되기를 바라고요. 또 여러분 있는 지금 그 자리가 기도 응답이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오늘 말씀과 창세기 말씀을 보셨는데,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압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믿음의 거장들의 리스트가 쭉 나와 있어요. 특별히 이제 믿음의 거성들을 얘기할 때 가장 먼저 아벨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름을 올린 사람이 바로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히브리서 11장 5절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은 참 믿음이 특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특별한 믿음의 사람 그렇게 정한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참 특별한 믿음을 가졌어요. 여러분 에녹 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네, 맞아요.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올려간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이제 5절에도 상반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랬어요. 자, 죽음을 보지 않았다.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갔다. 이게 에녹의 특별한 점입니다. 성경에 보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갔던 사람 또 있죠? 엘리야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얼마나 믿음이 좋기에 죽지 않고 하늘로 올려갔을까? 여러분, 에녹은 특별한 믿음의 사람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외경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우리가 신약, 구약 66권은 정경인데 그것보다 조금 뭔가 이렇게 이제 정통성이 부족해서 66권에서 제외된 외경이 있는데 그 외경에 보면 에녹서가 있습니다. 에녹 1, 2, 3서가 있어요.
자, 여러분, 비록 외경이지만 거기에 버젓이 1, 2, 3서 정도로 기록될 이 사람이 바로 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믿음이 좋았던 것만은 분명해요. 자, 오늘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에녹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에서 오늘 에녹의 믿음을 말하면서 중요하게 부각시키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에녹이 죽음을 맞지 않고 하늘로 올려갔다, 여기에 초점을 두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늘 히브리서는 그것보다도 왜 에녹이 죽음을 맞지 않고 하늘로 올려갈 수밖에 없었는가, 그 믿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에녹의 그런 놀라운 특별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던 에녹의 믿음이 오늘 히브리서 11장 에녹에 관한 부분의 포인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자칫 잘못하면 이 초점을 이 기적에 맞추는 거죠. 에녹으로 연결해 보면 안 죽었다, 하늘로 올려갔다. 우리가 에녹 생각할 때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상당 부분 어떤 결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에녹이 왜 그런 놀라운 특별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는가, 그 원인, 이 부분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11장에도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에녹의 믿음의 특징은 뭘까? 왜 에녹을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셨고 에녹의 믿음을 그렇게 기뻐하셨을까? 어떤 특별한 믿음이 에녹에게 있었을까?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에녹에 관한 부분은 오늘 히브리서 11장 5절 6절에도 있지만 아까 같이 말씀을 나눴어요. 창세기 5장 말씀에도 이 에녹에 관한 부분이 있어요. 아까 우리 읽으셨는데 우리 오늘 다시 한번 그 부분을 한번 이렇게 살펴봅시다. 거기 보면 창세기 5장 이제 21절 이하에 보면 에녹의 믿음의 특징이 나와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22절 말씀에도, 창세기 5장 21절 말씀에도, 그리고 24절에도 오늘 창세기 5장 에녹에 관한 부분에 두 번이나 거듭해서 에녹의 믿음의 특징을 말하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두 번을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건 너무 멋지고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 에녹의 믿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길게 사느냐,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느냐, 얼마나 부요하게 살았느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진짜 멋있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 위대한 인생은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인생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 내 주먹 믿고 그것과 짝을 이루고 그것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을 평생 산다면 여러분, 그 인생은 솔로몬의 고백처럼 헛된 삶, 허무하고 절망의 삶으로 끝맺고 마는 거죠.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오늘 에녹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 이건 정말 복 중에 큰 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이게 멋있는 인생이에요. 이게 진짜 복받은 인생이에요. 여러분, 에녹의 경우를 보면 이 창세기 말씀이나 오늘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에 이 에녹은 뭐 탁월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평범한 삶을 살았던 사람, 내세울 것 없는 사람. 오히려 창세기 5장 말씀에 보면 에녹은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느냐면 여러분, 창세기 5장에 아담의 계보를 얘기를 해요. 그 족보를 쭉 얘기하는데 몇 년을 살았다 그런 얘기들이 쭉 반복되죠. 여러분, 에녹이 몇 살까지 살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23절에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그러죠. 그런 생각도 해봐요. 우리가 1년이 365일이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아, 365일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 되겠구나. 에녹의 나이를 잊지 마세요. 자, 그런데 이 아담의 계보를 쭉 이제 보게 되면 당시 웬만하면 800세, 900세를 살았어요.
에녹은 몇 세를 살았다고요? 365세. 자, 그러면 제가 이걸 오늘 이 시대로 바꿔봐요. 100을 거기서 빼서 오늘 대부분 80, 90을 살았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런데 에녹은 몇 살을 살았어요? 36. 죽었어요. 좀 비극적이지 않습니까? 너무 짧지 않아요? 젊은 나이에 하나님이 데려가셨으니까. 그런데 짧게 살았어도 굵게 살았다면 다행이에요. 그러나 에녹이 한 일은 오늘 창세기 말씀에 보면 자녀를 낳는 일밖에 없어요. 다시 말하면 객관적으로 볼 때 에녹은 너무 짧게 평범하게 살았던 내세울 것 없는 인생이었다는 말이죠. 그러나 그 인생 앞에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말이 붙는 순간에 에녹의 평범하게 끝날 그 인생은 비범한 인생이 되고 탁월한 인생이 됩니다. 평범하게 역사 속에서 그냥 묻혀야 될 그 이름이, 그 에녹의 스토리가 정말 믿음의 역사가 되고 믿음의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믿음장에 그 이름이 오르고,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아담의 계보 가운데 그 믿음장에 올랐던 이름이 누가 있어요? 에녹과 노아밖에 없어요. 에녹은 특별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인생 같고 그냥 좀 뭐 젊어서 죽었고 야 참 비극적이다, 가진 것 없고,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그 모습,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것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왜 복인 줄 아시겠습니까? 내가 뭔가 내세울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고 부족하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너무 귀하고 너무 가치 있는 존귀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잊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처럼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
에녹의 믿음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 보실래요? 우리가 이 잘 아는 말씀인데 이게 에녹에 관한 말씀 얘기하다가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에녹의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에녹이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에녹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과 에녹이 365년 동안 동행했던 비밀입니다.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과 늘 한결같이 동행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그 믿음이란 뭘까? 그것은 바로 히브리서 11장 6절. 자, 반드시 그래요. 반드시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그가 계신 것. 자, 그가 계신 건 누가 계신 것? 하나님이 계신 것. 자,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고, 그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 이건 믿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이걸 확실히 믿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무신론자들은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 것들과 동행을 합니다. 사치와 향락과 음란과 짝을 이루어 그것과 동행하며 함께하며 인생을 살아요. 자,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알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하다 보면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걸 알긴 하는데 안 믿어져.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잘 알아요. 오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그래, 하나님은 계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야, 늘 입으로 말하고 알고는 있어요, 머리로는. 그러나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서 여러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었다 안 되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확실히 살아계신 것이 믿어지면 그 하나님과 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오늘 에녹의 믿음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면서 에녹은 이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게 에녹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에녹의 믿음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각 가정에서 한번 크게 아멘 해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네, 그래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세요. 자연계의 자연법칙을 주장하시고 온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것을 섭리하고 계십니다. 저는 가끔 그런 얘기를 정말 자주 합니다. 아내하고 이제 신안초등학교 병보간도 이렇게 산책을 가끔 하다가 이 꽃이 피어 있잖아요. 꼭 제가 잊지 않고 하는 말, 이제 그 말 좀 그만하라고 제 아내가 그러는데, 야, 이거 사람이 만들었을까? 이 꽃의 색깔을 사람이 이 칼라를 낼 수가 있었을까? 아니, 꽃의 이 질서 정연하고 이 아름다운 이 모습을 사람이 빚어서 이걸 만들 수가 있을까? 기계가 만들 수 있을까? 없어요. 야, 하나님의 이 솜씨는 정말 대단해. 이거 하나님이 하셨어. 이거 하나님이 하셨어. 제가 늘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자연에 이 꽃이 생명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을 한번 보세요. 우주의 모든 것을 보세요. 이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이게 저절로 우연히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오늘 에녹은 모든 것 속에 반드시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믿음을 에녹은 갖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시편 14편 1절 말씀에 이 다윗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리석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에녹의 특별한 믿음, 하나님과 동행이 가능했던 이유는 에녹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이 믿음이 에녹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락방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믿음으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다. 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 기도한다면 응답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기쁘고 풍성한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에녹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에녹의 믿음의 특징, 에녹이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믿음의 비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 그 다음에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요. 이게 에녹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상 주신다, 이걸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에녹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와, 하나님은 반드시 상 주시는 분? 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슴이 뛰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 상, 이 좋은 것은 good, 선한 것을 말해요. 자, 하나님은 반드시 자녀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다. 그 믿음 때문에 끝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에녹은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정말 자기 삶에 어떤 비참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 상 주시는 이심을 나는 믿어. 이 믿음이 있으니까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상, 여러분 상 받으면 좋잖아요. 하나님께 받은 상은, 그런데 이 세상의 상은요, 별로 내게 안 좋은 것도 있더라고요. 뭐 필요 없는 것도 상으로 받아요. 그냥 갖다 처박아 놓는 경우도 많아요. 뭐 세상 상들 그렇잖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반드시 내게 필요한 것, 그리고 내게 유익한 것을 주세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야. 여러분, 비록 지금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혹시 고난 중에 있더라도, 요즘 새벽마다 말씀을 나누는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내가 빠져 있을지라도, 코로나로 미래가 보이지 않더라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에녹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 선한 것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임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합력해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에녹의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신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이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녹처럼 나는 약하지만 부족하지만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지만, 아니 오히려 에녹처럼 비참한 조건들이 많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없는 세상 그 누구보다도 더 멋지고 비범하고 아름답고 부유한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 선한 것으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십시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이 믿음으로 에녹처럼 많은 간증들과 이 믿음의 결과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표적이 우리의 삶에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